One, two, three, let's go. 얼씨구 시구야 저시구 시구야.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진품명품 이상문티비에서 이상문티비 애청자분들 두 분 모시고 두 분이 소장하고 있는 도자기를 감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저기 누구부터 소개해 드릴까? 우리 저 태윤 씨부터 할까요?
선배님. 서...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그 태윤의 싱싱티비를 운영하고 있고 이천이십일 년도 신곡 언제나 청춘 청송사나이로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 가수 태윤입니다. 감사합니다.
청송이면은 경상북도 청송, 청송, 뭐 고, 어, 그럼 고향이 청송?
예, 경상북도 청송이고요. 이제 국립공원 주황산, 예, 제 고향이 예, 청송입니다.
아, 고향이 청송이에요.
예, 그렇습니다.
어, 그러면 저 신곡 청송사나이? 예, 그 신곡입니까?
예, 청송. 예, 신곡입니다.
그럼 몇, 노래가 몇 곡이나 있어요?
제가 저 지금 발표한 곡은 일곱 곡입니다.
예.
일곱 곡인데, 일곱 곡인데 이번에 이천이십일 년도에 청송사나이, 언제나 청춘 두 곡을 예, 발표를 했습니다.
아, 일곱 곡 많으시네. 아, 그래요.
예.
그럼 그 청송사나이 한 소절만 좀 한번 들려주시죠.
예, 알겠습니다. 서울, 부산 살아도 나는야 청송사나이.
노래에서도 그 저 경상도 그 억양이 나오시네.
나오죠, 상당히.
예?
<laughs> 예.
예, 예. 예, 그럼 이런 거는 또 뭐 취미로 수집을 하시는 건가요?
예, 원래 상당히 좀 취미도 있었는데요. 이제 요 제품은 어르신들한테 쭉 내려온 제품이고 나머지는 행사 때 출연료로 받은, 예, 제가 워낙 또 도자기를 좋아하니까 출연료로 이렇게 <laughs> 도자기를 받았습니다.
예. 예. 아, 출연료를 받아오셨다. 이거는 세 점은. 어, 요거는 집안에서 내려오던 물건이고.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자, 우리 저 안소정 씨는 보이스퀸이시죠?
네, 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엠비엔 티비 보이스퀸의 안소정입니다. 고맙습니다.
근데 그 보이스퀸 하면은 그때 그 본선에서
예, 준결승까지 올라갔죠. 네네, 네네네.
준결승까지 갔죠. 그때 이제 몇 분이었었죠?
열네 명이에요.
열네 명.
예, 열네 명인데 열네 명이 이제 한 소속사에 소속이 다 됐죠.
아, 그렇구나.
네, 네, 저까지. 예, 예.
아. 자, 그러면 그 본인 노래로다가 보이스퀸에서 했던 노래는 아니죠, 지금?
네. 네네, 보이스퀸에서는 제 노래를 못했고요.
예. 어.
제가 지금 방송 활동하고 있는 노래 조금 들려드릴게요.
예. 예.
사랑하는 나의 사람아, 부디 행복하게 잘 살아야 해. 살다가.
역시 보이스퀸 다운 노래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역시, 예.
<laughs>
예. 어. 자, 그러면 지금 여기 이 도자기는 예, 어떻게 소장하게 되시는 건가요?
네. 이 소장하게 된 동기는요, 제가 아는 지인분이 있어요.
예. 예.
근데 그분이 굉장히 좀 부유하게 살았었는데, 그 집에 제가 한 번씩 놀러를 가면은 집안에 도자기가 굉장히 많았어요.
어, 어, 어. 어.
굉장히 많았는데, 어떻게 사업을 잘못했는지 조금 어려워졌어요.
음, 아,
그래서 저한테 이제 이걸 이제 가지고 와서 조금 형편이 어렵다고 조금 도와달라고 해서 제가 이 도자기를 받으면서 큰 돈은 못 줬지만 한 오백만 원 정도 제가 그냥 드렸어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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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아, 그러니까 돈을 빌려드린 게 아니고 이걸 이제 좀 사줬으면 좋겠다 이래서 그래서 사주신 것이지 빌려주거나 이런 건 아니고, 예.
<laughs> 예, 그냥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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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예, 그건 아니고 그냥 예, 네.
그럼 이분이 잘 사실 때는 좀 도움을 또 받았던,
서로 뭐 도움은 받은 건 없지만 서로 뭐 친한 사이고 해서 예.
어, 친한 사이라서, 어,
이걸 안 가져와서도 제가 줄 그런 상대라서 예, 예.
음, 음, 그렇죠. 친하면은 뭐 우정으로서라도 오백만 원 정도는 사실, 예, 우리 안소정 씨가 뭐 그렇게 뭐 어려운 적은 아니니까 그 정도는 뭐 여유가 있으니까, 예, 그래요.
예. 아, 주고 싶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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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그러면은 이쪽부터 감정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예.
네, 네.
예, 이쪽부터. 이런 병을 명칭을 뭐라 그러시는지 아시나?
제가 알기로는 그 청자 광구병이라고, 예, 예.
광구병, 광구병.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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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이 입이 크다고 해서 입구자 넓을 광자 해서 광구병이라 그러죠.
입이 크다. 예.
입이 넓다고.
예.
그리고 이건 명칭이 참 많아요. 머슴병이라고도 해요. 이런 병을. 좀 부유층에서 썼던 게 아니고 서민들이 썼던 건데 그 행랑채 더부살이 하던 사람들이 사용했다고 해서 이제
음. 음.
음, 아.
머슴병이라도 그러고 밤사리병이라고도 하고 그랬어요.
병.
혹시 여기 막걸리 타서 <laughs> 드신 건 아니겠죠?
아, 그렇죠. 옛날에야 뭐, 뭐, 막걸리도 뭐 담아서
예.
예, 예.
썼을 거고, 뭐, 다양한 용도로는 쓰기야 썼겠지.
예, 일반 거의 서민들이 많이.
그러니까 옛날에 이제 시대로 얘기하면 고려시대 초기예요.
같은데. 음, 오백 년이면 오백, 음.
고려시대 초기니까 거의 뭐 구백 년 이상 된 거죠. 천 년 가까이 된 거예요.
오.
예. 근데 이제 이 저 시청자분들이 뭐 많이 알고 계시겠지만은 연예인들이 출연료로 받아온 물건치고 사실 좋은 물건이 없잖아요. 예, 예. 그리고 뭐 거의 다 가짜고 다 이렇잖아요.
음.
그래서 제가 이 방송 할 적마다 그런 걸 느끼는데 출연료로 <laughs> 연예인들이 받아온 물건 좋은 게 아직까지 본 게 한 점도 없어요.
아.
예, 예.
아, 그렇습니까?
그래서 만약에 이게 가짜라면은 그 주신 분
어, 어차피 이제 그 마음으로 주신 거고 하니까 가짜든 진짜든 저는 뭐 큰 의미는 없다고
마음으로 주신 거니까.
태윤 씨는
생각합니다.
아.
이뻐하니까 뭐 가짜든 진짜든 마음으로 주는 거.
예, 저는 뭐 워낙 또 저를 생각해서, 아, 그분도 이제 가짜라고 생각해서 주시는 건 아닐 거니까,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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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뭐, 어, 주시는 분이 뭐, 이런 거 감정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으신 분이 분명히 뭐 아닐 거고, 그분도 또 어디서 뭐 선물을 받았거나, 뭐 살 수도 있는 거니까, 그분 딴에는 그래도 자기 그 애장품인 거죠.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애장품을 우리 저 태연 씨를 좋게 봐가지고, 예, 그래서 이제 이걸 준 걸로 이렇게.
예, 맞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네, 우리 저 시청자분들도 한번 보세요. 네, 형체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뭐 색깔은 뭐 광고병 치고는 색깔은 상당히 좋은 편이에요. 좋은 편입니다. 자, 요거는 지금 숫자가 많기 때문에 이따 이제 감정을 내가 한꺼번에 해드릴게요.
네네.
예, 자, 요건 이쪽으로 놓으시고, 자, 또 요거, 요것도 뭐 출연료로 받으신 거.
예, 저는 이제 제가 워낙 도자기 쪽에 골동품 쪽에 관심이 많으니까 요 마찬가지로 두 점 다, 예, 그렇게 선물로 받은 거예요.
예, 예, 예. 아, 요 두 점 다. 아, 그러시구나. 안소정 씨가 생각할 때는 어때요?
예.
진품으로 보여요? 어떻게 가품으로 보여요?
진품 같기도 한데요.
아, 그래요?
요 밑동을 보니까.
오, 예.
제가 이상문 티비를 자주 보거든요.
뭐, 예.
근데 선생님께서 밑둥이 열 거칠고 때가 있고 이런 거는 진품일 가능성이 많다라고 하시더라고요.
아, 그래요. 예. 예. 어, 어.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좀 진품 같기도 한데요. <laughs>
그렇죠. 이 때가 진하지 않고 이렇게 좀 퇴색된 색깔 같은 이런 색깔이 나면은 제가 진품이라고 이렇게 방송에서 얘기하고 그랬죠.
예. 네네. 네. 예, 예. 예, 예.
예, 예.
말씀하셔서, 예, 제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이상문 티비를 옛날에 진품명품 때부터 쭉 보셨을 거 아니에요?
예.
그럼 뭐 공부도 많이 하셨겠는데?
제가 이상문 티비 굉장히 자주 보고 완전 올팬입니다.
예.
선생님 팬이고요.
예, 아, 그러세요. 예.
제가 이제 선생님 유튜브를 보고 공부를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예. 아, 공부를 많이 하셨다.
네, 네, 네.
이따가 이제 본인 거 감정할 때 제대로 감정을 꼭 하셔야 됩니다.
네, 네, 네.
예. 자, 요것도 조금 이따가 제가 이제 감정을 해드릴게요. 예. 자, 뭐 이건 뭐 저 지인한테 산 거나 다름없죠. 예, 예, 예.
예, 근데 뭐 도자기 가치를 떠나서 그냥 이 물건이 없어도 제가 도와줄 만큼의 친한 분이라 가치는 생각을 안 하고 받았거든요.
예. 음. 아. 예.
뭐 가치가 있으면 더더욱이 좋겠죠. 예.
근데 그래도 이상문 티비를 많이 보셨으니까 이 정도 되면은 대충 어느 정도 갈 것 같다 뭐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없어요?
네.
예.
선생님 가르쳐 주신 대로 한다면 이거는 조금 가품일 가능성이 <laughs> 네.
가품일 가능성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이 회청자 매병이라 그러죠. 회청자 매병.
네, 네.
이건 이제 시대가 고려시대 초기에 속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뭐 이것도 역시 뭐 거의 천 년 가까이 된 거예요.
천년, 예, 예.
예, 진품 틀림없습니다.
음, 오, 예.
진품 틀림없고 그림을 그렸다고 해서 회청자라 그러죠.
네.
그림 회청서 회청자라 그러고, 보통 저 요 정도 되면은 보통 한 백여만 원 정도, 네, 그 정도는 가는 겁니다.
아, 예.
근데 이제 여기에 만약에 주둥이만 완전하면은 좀 더 갈 수가 있는데, 요 주둥이 부분이 보수가 된 거예요.
네. 예.
이 주둥이 부분이 없는 거예요, 지금.
예. 특수 라이트로 다가서면 이게 비치게 되면 보수된 부분이 이렇게 보여요.
어.
이 몸은 지금 보면은 여기는 보수가 안 돼 있죠.
어, 색깔이 틀린.
어머.
여긴 괜찮죠. 이 위는 허옇죠.
네네네.
이게 다 보수된 겁니다.
오.
이렇게.
오.
오, 신기해.
예. 이렇게 이제 이 부분이 보수가 됐기 때문에 한 백여만 원 정도, 네, 그 정도 평가할 수가 있습니다.
선생님, 그럼 보수가 안 되고 정상적으로 됐을 때는 가격대가 어떻게 갑니까?
한 백오십만 원 정도, 뭐 거의 한
어,
음.
이백만 원 정도도 갈 수가 있는 거죠.
네.
근데 천년 되는데 생각보다는
예.
그래.
또 금액이 많이
네, 왜냐면 이게 남아있는 숫자가 상당히 많습니다. 예, 그래서 가격이 조금 아무래도 좀 못하죠.
네.
예.
음, 네.
자, 요건 이제 저쪽으로 놓으시고, 그 다음 이것도 한번 볼게요. 요것도 역시 고려시대 관구병이에요. 이것도 이제 청자에 속하는 거예요. 청자에 속하는 건데 녹청자라 그러죠.
아,
녹청자. 우리 저기 태윤 씨께서 볼 때 어때요?
제가 봤을 때는 너무 보관 상태가 완벽한 것 같아서 되려 가품 같은 생각이 듭니다.
예. 가품일 것 같고, 예, 가품일 것 같고.
네.
이것도 안타깝게도 지금 이 부분이 몽창 다 수리예요. 예, 이 부분이 전부 다 완전히 다시 보수한 거예요.
그런데 아까 선생님이 요거 불로 비춰보고 확인하셨는데 그냥도 이렇게 바로 확인이, 아, 역시 이제
예. 예. 아, 저는, 저는 그냥 보고도 다 알아요. 예, 그냥 보고도 다 아는데, 예.
어, 대단하셔. 박수 한번 쳐야 돼요.
<laughs> 아, 역시.
어.
<laughs> 이것도 역시 한번 불을 한번 끄고 한번 봐요. 지금 위에 부분에, 위에 부분에 허옇게 보이는 부분이 그게 다 완전히 다 수리된 부분이에요.
네. 어,
그럼 결국은 이 몸, 몸밖에 없어요.
예, 예,
몸밖에. 몸체밖에 없고 이 위로는 다 수리예요. 예. 이 허연 부분이 다 수리죠.
예.
완전히 여기서부터 없는 거예요.
어,
여기서부터.
아.
이 부분부터 없는 거예요.
예, 음.
자, 그래서 예, 이게 이제 지금 한 목 부분이 이만큼, 여기서부터 이 위로는 다 보수가 됐어요.
아,
몸체밖에 지금 안 남은 거죠. 예, 그 녹청자로서는 좀 재미있게 생겼어요.
네,
유약도 이렇게 우둘두둘하게 이렇게 좀 아름답게 이렇게 보여지게 음각도 돼 있고, 예, 근데 이제 이 보수가 돼 있기 때문에 사실 가격 평가하기에는 좀 그렇죠.
네, 네, 네. 예. 음.
예, 어차피 이건 뭐 돈 가치보다도, 돈 가치보다도 그냥, 예, 정으로서 이렇게 저기 한 거니까 그냥 뭐 잘 두고 이렇게 보시면은 좋겠네요.
네, 예, 예. 정으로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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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자, 우리 태윤 씨 거 한번 좀 감정을 한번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것도 출연료로다가 이렇게 받으신 거죠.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제가 아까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사실 출연료로 받은 거는 큰 기대를 안 하시는 게 <laughs> 좋을 것 같은데요. 예. 뭐 벌도 있고, 이제 매화가 고목매화가 있고, 그림도 뭐 상당히 좋은 편이에요.
네.
예.
이걸 백청화라 합니까? 아, 청화, 아,
청화백자라 그러죠. 예,
청화백자.
청화 백자. 아, 맞아.
청화백자. 벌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초충도라
예, 예, 예.
네.
그러죠.
좋죠.
예. 자, 우리 안소정 씨 볼 때 가격이 어느 정도 갈 것 같아요? 만약에 진품이라면.
진품이라면 한 이백 년 가까이는 됐을 건데요.
예. 그렇죠. 예, 그 정도 됐겠죠.
그러니까 한 뭐 백만 원?
예. 한 백만 원 정도?
네, 네.
음, 저는 한 오백 정도.
예.
<laughs> 만약에 진품이었다면은, 예.
오백 정도. 예, 뭐 오백 정도 갈 수가 있어요.
예, 예, 예.
예, 진품이라면 뭐 오백 정도 갈 수 있어요. 왜냐하면은 이게 벌이 들어가게 되면 가격이 다 높습니다. 예.
예.
살아있는 동물이 들어가면은 초충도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예.
벌이 들어갔든 뭐 잠자리든 나비든 뭐 이런 게 들어가면은 가격이 더 높죠.
배가 들어갔던, 네.
근데 이제 우리 조선시대 때는요, 이쪽에 만약에 이렇게 매화를 그리게 되면은 이 뒷면에는 죽을 그리든지 아니면은 고봉 매화가 한 바퀴 이렇게 딱 돌리든지 이러지,
네.
네.
이렇게 한쪽 편을 이렇게 비워두는 법은 없습니다.
아.
네, 이런 법은 없고, 대개 이제 이렇게 한쪽에 이렇게 매화를 그리게 되면 매중문이라 해서 뒤에는 죽을 대나무를 그리죠.
어.
음, 네, 예.
그러니까 사군제에서 매란국죽 하잖아요.
예, 예, 예.
예, 매랑.
그래서 이제 매화가 들어가면은 거의 다 죽이 들어가게 돼 있어요.
음, 대나무.
네.
예.
근데 이건 지금 보면은 뒷면에는 그냥 비어 있거든요.
예.
네, 그래서 이런 법은 없어요. 예, 이건 뭐 가품이죠.
아, 그러면 <laughs>
예, 가품인데 밑에 이제 이렇게 이렇게 수리한 거는 일종의 좀 속이기 위한 그런 의도가 있었던 거예요.
예.
옛날 것 같이 보이게 하기 위해서.
음.
자, 가품입니다. 네.
네.
자, 요거 아까 고려시대 때 만들어진
예, 예.
네, 네, 네.
관구병이고 진품인 거 틀림없고, 우리 안소정 씨가 생각할 때 어느 정도 갈 것 같아요, 가격이요?
네. 고려시대 때 진품이면 한 삼백만 원 정도.
예, 한 삼백만 원 정도.
예.
태윤 씨가 생각할 때는 한 이백 정도.
저는 한 이백 정도. 예.
예, 만약에 이게 완전하다면은 한 이백만 원 정도.
음.
왜냐하면 이게 형체, 요렇게 생긴 형체는 사실 숫자가 너무 많아요. 너무 많기 때문에 그렇게 뭐 높은 가격을 이렇게 평가할 수가 없어요.
천년이라는 세월이 흘렀는데도.
예, 천년이라고 세월이 흘렀어도 숫자가 원체 많아요.
예. 음, 음.
지금 남아있는 숫자가 많기 때문에
음.
네.
관구병 종류는 가격이 그렇게 높질 못해요.
네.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그림이 들어가도 거의 다 보면 이제 회청자 이렇게 철화로 다 그림을 그리고 이러는데 그것도 역시 상당히 숫자가 많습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아주 높은 가격을 이렇게 평가할 수가 없지요.
음.
근데 참 이것도 또 좀 아쉽게 지금 이 부분이 다 수리예요. 이 부분이 이 부분이 다 수리, 수리가 됐어요.
어.
그래서 이 병이 만약에 이제 주둥이가 완전하다면은 뭐 한 이백만 원 정도, 그 정도 이제 평가할 수가 있는데, 요 주둥이가 이렇게 요만큼이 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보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굳이 평가를 한다면 한 오십만 원 정도, 네, 그 정도 이제 평가할 수가 있고요.
네. 네, 네. 어.
형체는 참 잘생겼어요. 그리고 색깔도 참 좋은 편이고 충분히 뭐 장식성도 있고 그러니까 출연료 대신 받았어도 뭐 집에 이렇게 놓고 보시고 이러는 데는 예, 괜찮습니다.
예, 예. 잘, 잘 보관하겠습니다.
예.
예.
자, 그 다음 저쪽. 이것도 역시 뭐 이제 출연료를 받으신 거고, 예, 예.
네, 네, 네.
여기 연대가 어느 정도 됐을 것 같아요? 안소정 씨.
백자니까 한 백오십 년?
백자니까 백오십 년?
네.
저는 한 이백 년 정도는 된 것 같습니다.
한 이백 년? 예.
이게 선생님, 요 까만 점은 뭐예요?
예. 아, 요 까만 점이요.
무늬를 넣은 거예요?
아, 요 까만 점은요.
네.
옛날에 도자기를 만드시는 장인분들이 흙을 그 이제 발로 다 이렇게 밟아서 이제 개거든요.
네네.
흙을 이제 차지게 이렇게 만들고 이러거든요.
네네, 네. 네.
예, 그러면서 이제 철분을 다 잡아내야 되는데 미처 이제 철분을 다 못 잡아내면 몸속에 이렇게 철분이 있던 게 이게 구워지면서 녹아갖고 밖으로 이게 흘러나온 거예요.
네. 아. 어, 네. 예.
예.
아.
원 태토 속에 숨어있던 철이 녹아가지고 밖으로 이렇게 나온 거죠.
네.
예.
근데 이게 만들면서 여기 지금 홈이 파졌잖아요.
아, 요거는
이거는 왜 그냥 놔뒀을까요?
요건 가마에서 터진 거예요. 예.
음.
그래서 속까지 이렇게 금이 이렇게 좀 가 있거든요.
아, 네. 네네네네. 네.
이런 거는 이제 가마흠이라 그러죠. 가마 속에서 터진 거예요.
어, 네.
예. 자, 이 물건이 만약에 진품이라면은 얼마나 갈까요?
한 이백, 이백,
이백 년 그랬으니까 한 이백만 원 정도.
한 이백만 원?
네, 이백.
<laughs>
한 이백만 원?
<laughs>
예. 근데 이건 이제 관효사기가 아니고요. 이건 지방료라 그러죠. 이제 지방료라 그래서 가마흠도 좀 있고 철분도 이렇게 나와 있고 이런 흠도 있고 뭐 이래서 그렇게 높은 가격은 이제 평가할 수가 없고요.
예, 예. 아,
뭐 요 정도 되면은 보통 한 오십만 원 정도, 네, 그 정도 평가할 수가 있겠네요.
네.
네. 자, 요거. 요건 이제 집안에 대대로 내려오던 거죠.
예, 그 쭉 이제 할아버지 때부터 내려오던 거를 제가 예, 갖고 있는 겁니다.
할아버지 때부터.
예.
네. 할아버지 때부터 가지고 있었으면은 역시 청송서, 예, 청송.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근데 이 도자기는 청송서 만든 게 아니고 요거는 문경가마예요, 문경.
어,
경상북도 문경가마가 보면은 투박스럽죠.
투박하고, 예.
약간 좀 투박스럽죠.
네.
병도 그렇고 항아리도 그렇고 이거 문경가마가 약간 좀 투박스러워요.
음,
좀 두껍죠.
네, 두껍네요.
살이.
네.
예, 살이 두껍고 거의 다 보면 약간 그 노릇고리한 요런 색깔로 변하게 되죠.
네.
네.
음,
어떤 때 사용했던 건지 혹시 아시나요?
전 어떻게 보면 제기 같기도 하고요.
그러게.
제기.
네.
예.
그렇죠. 제기죠.
예.
제기가,
네. 굽이 이렇게 높으면은 다 제기입니다.
네.
이제. 그래서 이제 굽이 높으면서 순백자기 때문에 이건 제기로 봐야 되고, 이게 만약 여기 그림이 들어갔다면은 잔치 때나 뭐 회갑년이나 뭐 팔순이나 칠순이나 그런 때 이제 사용했던 걸로 쓰고, 이렇게 이제 순백자로 되게 되면은 다 이제 제기로 사용됐던 거죠.
네. 회감면 때. 예, 예. 음,
굽이 이렇게 높은 것은 받들어 모신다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네. 네, 네. 아, 음,
그래서 이제 제기로 썼던 거죠. 완전하지만은 지방료 같은 경우에는 사실 그렇게 가격이 이렇게 많이 나가는 게 없습니다.
네네.
왜냐하면 우선 뭐 색깔도 그렇게 썩 좋질 못하고, 요즘 이제 색깔이 좋다는 의미는 눈같이 이렇게 흰 색깔, 그런 색깔을 얘기하는 거고, 사실 나름대로 이런 색깔도 사실은 뭐 안 좋은 색깔은 아니지만은 보통 일반인들이 다 선호하는 색깔이 하얀색을 더 좋아하기 때문에 이런 색깔이 나게 되면은 이제 별로 그렇게 값이 높게
음, 네. 네.
네.
이렇게 평가를 못 받죠.
근데 색깔이 특이한데요.
예. 예, 색깔은 특이해요.
네. 네.
예.
저는 할아버지 때부터 내려오는 물건이기 때문에 그 마음이라든지 그런 사랑이라든지 그런 손길이라든지 그런 뜻으로 좀 제가 지금 갖고 있습니다.
예. 아, 그래. 예. 그렇죠. 그렇죠. 집안에서야 뭐 가보로 이렇게 물려 내려오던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
예. 네.
예. 요 어, 얼마나 정도 갈까요, 값이?
저는 이제 금액은 별로 생각 안 해봤는데 한 삼십만 원.
삼십만 원?
예, 왜냐하면 지방
예.
네, 지방료 <laughs> 내려가.
그러니까 이제 가치가 올라가지가 않고 내려가니까 저도 한 오십만 원은 보겠습니다.
예, 예.
예.
뭐 삼십만 원이나 오십만 원이나 뭐 거기서 거기죠.
네, 비슷, 예, 예.
예. 그 정도 평가가 되겠죠. 네. 자, 다음 안소정 씨 마지막 물건이죠.
네.
예. 이제 여기.
닭인 것 같아요.
네, 위에는 닭이에요. 머리는 닭이에요.
닭뼈스. 예.
예. 이거 보는 느낌이 어때요?
저는 중국에서 들어온 것 같은 느낌이
어,
어, 저도, 저,
들어가지고.
많이 아시네.
저도 그랬어요. 이건
네.
아.
중국 제품 같다.
어, 많이들 아시네.
예.
예. 어, 우리나라는 뭐 이런 형체가 없으니까 뭐 중국 도자기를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음, 예.
예, 중국 건데 이제 문제는 이게 이제 진품이냐 아니냐가 중요하잖아요.
네네네.
지금 때가 이렇게 많이 이렇게 몸속에 이제 들어가 있고 막 이래요.
네.
그러니까 이제 혹시 진품이 아닐까 이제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을 텐데, 이런 때는 인공으로, 인공으로 이렇게 집어넣은 때지 이게 자연으로 들어간 때는 아닙니다.
음, 만들 수가 있어요. 네.
그리고 이제 부분 같은 데 봐도 진품일 것 같으면 사실은 연대가 상당히 오래된 그런 종류거든요.
네, 네.
예, 그렇기 때문에 거의 다 이제 출토품이 돼야 되는데 이건 이제 출토품이 아니고 전세품 때가 많이 들어가 있어요. 예, 밑에 굽부분도 그렇고, 예. 예.
인공적으로 만들어 놓은 거네.
그렇죠. 예, 이
때도 인공.
음, 네.
때를 예, 인공으로 넣은 거예요. 이거는 자연으로 생긴 때는 절대 아니죠.
골동품으로 보이게.
예, 그러니까 이거 이제 가품으로 하시면 되겠네.
예. 그럼 가,
자, 오늘 이상문 티비 시청자분들이 가져오신 물건 이제 감정은 다 마쳤습니다. 다 마쳤고, 우리 태윤 씨가 오늘 저 방송에 출연한 소감 좀 한번 말씀해 주시죠.
어, 저는 이제 진품 명품에서 뵙던 선생님을 오늘 여기서 뵈니까 너무 감회가 새롭고요.
예. 예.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또 직접 이렇게 대화를 나누면서 이렇게 감정을 하니까 너무 좋은 어떤 경험을 하고 갑니다.
예. 그러시죠. 아, 그러시죠. 예.
이상문 티비 화이팅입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 네, 오늘 저 출연하신 소감 좀 한번 말씀해 주시죠.
예, 저 오늘은 참 특별한 시간입니다.
아, 아, 그러세요.
저한테는.
예.
예, 왜냐하면 이런 진품 명품에 나왔지만 또 우리 선생님께서, 이상문 선생님께서 저한테 정말 좋은 곡을 주셨어요. 추억의 용두산이란 곡을. 제가 또 부산이거든요, 고향이.
음, 음,
근데 저하고 딱 맞는 너무 좋은 딱 떨어지는 곡을 주셔가지고 너무 어, 기분이 좋고 우리 선생님한테 너무 감사하고 이 곡을 빨리 만들어서 다음 기회에 제가 출연해서 한번 불러드리겠습니다.
음, 예. 음, 음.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예, 예. 안소정 씨가 고향이 이제 부산이고 그래서 제가 그 추억의 용두산이라는 노래를 만든 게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우리 안소정 씨가 하면 딱 좋을 것 같아서 안소정 씨한테 제가 선물로 드렸어요.
감사합니다.
음.
앞으로 아마 이게 좋은 노래가 돼서 우리 안소정 씨가 그 노래로 추억의 용두산을 가지고 대박 나시기를 기대하면서 오늘 방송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얼씨구 절씨구 노래하는 품바.